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는 강력한 민주당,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유능한 민주당을 만들어 달라는 국민과 당원의 명령이었습니다. 삼 대 개혁과 당원 주권정당 특별위원회를 지금 즉시 가동하겠습니다. 검찰개혁특위위원장에 민형배 의원, 언론개혁특위위원장에 최민희 의원, 사법개혁특위위원장에 백혜련 의원이 임명됐습니다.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끝내겠습니다. 삼 대 개혁 모두 개혁의 방향과 내용이 이미 구성되어 있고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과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국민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특위에서 종합적인 개혁의 방향을 잡고 진행한다면 추석 전 완수라는 시간 안에 개혁을 완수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당원 주권정당 특위위원장은 장경태 의원을 임명했습니다. 당원 주권정당의 완성, 모든 당원 일 인 일 표제, 전당원 투표 상설화 등 국민과 당원께 약속드린 것들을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개혁으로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지켜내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는 당원 당규 개정으로 당원이 주인인 당원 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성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이재명 정부와 여당에 부여된 국민의 기대에 성과로 응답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든든한 파트너, 한몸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국민 곁에서, 당원과 함께 당원 곁에서 늘 처음처럼 든든한 벗이 되겠습니다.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